어우, 좋다. 네, 설명 이제부터 드리겠습니다. 지금 지구소년들이 다시 한번 구조 신호를 보내고 있는 거예요. 고마워요. 어떠어떠한 것으로부터 누구누구를 구해달라. 이 어떠어떠한 것이 무엇인지 멤버들에게는 서로 비밀로 하고 서로에게 사전 조사를 했습니다. 이제 뭔가 일종의 귀여운 폭로 같은 거예요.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누구누구를 아재 개그에서 구해달라. 누구누구를 독특한 패션 철학에서 구해달라? 뭐 이런 내용을 이 멤버가 여기서 벗어났으면 좋겠다 하는 내용을 좀 서로의 의견을 구해서 좀 적어봤는데 이제부터 한 명씩 공개할 거고요. 해당되는 멤버는 본인에게 이제 구조 신호를 보내겠습니까? 라고 물어볼 겁니다. 그러면 네, 보내겠습니다. 아, 진짜 이거 못 보내겠는데요? 라고 반박을 하셔도 돼요. 그게 이제 저희한테 통해야겠죠? 저도 마찬가지고요.
뭔가 이해 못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제가 못했다는 건 아니고요. 뭔가 해보면서 해봐야 될 것 같아요.
원래 게임 다 하면서 배우는 거잖아요, 그치? 맞죠? 아니, <laughs> 너무 어렵나요?
강요하는 거 아니죠? <laughs>
<laughs> 아, 이거 재밌을 거예요, 근데. 한번 보조 MC 뭐해? 아, 무섭다. <laughs>
공개합니다. 짜잔.